못하구나. 가요, 절로 가요. 이러놓으면 바람 날아가 이 감당 못하는.
예요.
머리를 핑핑하게 해야지. 이래 각도 지면 비료를 못 갈아. 기계로 지금 못 갈아. 이렇게. 하는 대로 많이 잡고 놔도.
예, 이제 비닐 한 벌 이렇게 깔았습니다. 삽으로. 비닐이 한 폭이 고추 같은 경우는 100으로 하면 적당한데, 여기는 감자 심고 뭐 오이 뭐냐 가지 이런 거 하는데 토마토 폭이 한 120 정도 비닐 쓰면 딱 넓은데, 여기 하여튼 바지래가 자꾸 모양도 안 나오고 약간 그렇긴 합니다. 하여튼 다음부터 요건 120 쓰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마늘 비닐에 흙 덮으러 갑니다. 예, 이제 어제 갈리기로 마늘 그 흙 덮고 가 쪽에 하고 요 조금 빠진 데 하고 그래 삽으로 오늘 마무리 해 봅니다.
예, 오늘은 여기 그 어제 갈리기로 마늘을 엎어봤는데 그 삽으로 요 가쪽을 하고 좀 정리하고 오전에 한 4떼기 오후에 요 남았는 거 요 아마 이제 흙 퍼붓는 거는 어느 정도 마무리 됩니다. 아까 또 한 11시 돼간 의성 오늘 장날이 돼가 장이 볼일 보러 갔다 오고 좀 이따 요 좀 해놓고 안개 한국농어촌공사에 가갖고 아버지하고 이래 같이 경석이 형하고 가갖고 그 직불금 관련해서 그 농지 위수탁 계약서 쓰고, 그 다음 저녁에는 보고 감자씨를 뭐 구하려 그랬대. 의성에 그 부자촌 농약사에 두백 수미감자, 강원도 수미감자씨 구하려카에 없어가 두백은 있다 그랬는데 오늘 또 사러 가보니까 없어갖고 안동에 도양종묘사에 가갖고 그 두백 20kg 한 박스 저녁에 또 사고 그렇게 합니다. 예, 오늘 밤부터 비 오고 뭐 월요일 화요일은 제법 많이 온다고 합니다. 예, 여기 보면은 의성 한지 마늘 같은 경우에는 3월 2일 날 이렇게 영하 10도 가까이 10.2도니까 그렇게 가니까 마늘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잘 자란 거는 그 전날 뚫어 놓은 거는 이렇게 좀 허옇게 되고 하루 이틀 지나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이게 죽는 건 아니고 이 속잎이 나갖고 이렇게 다시 맹 자랍니다. 약간 늦어지지만 요 두 번째 망에는 그 토요일 날 일요일 날 고래 뚫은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하 10도라도 비닐 안에 안 뚫은 거는 이렇게 허옇게 안 되고 냉해 피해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뚫어 놨는데 여기는 조금 그러니까 크기가 약간 덜 자란 거 이런 거는 영하 10도라도 허옇게 되기는 하루 이틀 있다 조금 됐지만 별 지장 없습니다. 예, 요즘 촌에는 이래 다 바쁩니다. 예, 오늘은 오후 되니까 바람이 많이 입니다. 의성 한지 마늘 같은 경우는 그 비닐을 뚫어 갖고 마늘 올려도 영하 한 5, 6도 되면은 전혀 지장 없고 한 영하 10도 되면은 이제 위에 그것도 바로 전날 뚫어 보면 이렇게 좀 허해지고 있는데 그 허해진 것도 그 속잎이 나기 때문에 다 회복됩니다. 회복되고 뭐 그렇습니다.